안녕하세요. Homemade in Canada의 로라입니다. 로라의 여름 이야기로 여러분과 다시 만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같이 보실까요? 주말이면 새로운 골프장을 찾아 한국인 친구들과 주말 나들이를 하는 남편을 따라서 찰칵찰칵 추억의 사진을 남겼어요. 아주 오래전에 웨딩드레스 샵을 했던 제가 발견한 멋진 드레스 입은 인형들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감상하시죠? 멋지지 않으세요? 특별한 이벤트인 주말 요리로 꽃빵과 부추 잡채를 준비했어요. 발효시킨 반죽을 밀대로 밀어서 식용유를 바르고 설탕을 뿌린 다음에 돌돌 말아 잘라줍니다. 찜솥에 맛있게 쪄주면 완성이고요. 가든에 자라는 부추와 야채를 준비하고 재워둔 돼지고기를 파기름에 볶아주고요. 부추를 넣어줍니다. 다시 볶아주면 부추 잡채도 완성, 꽃빵과 부추 잡채였습니다. Garage sale에서 코렐 브랜드 그릇과 접시 11개를 5달러에 샀어요. 상태도 좋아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여름을 더욱 알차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Homemade in Canada의 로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